뭐야?
오, 나서단이다.
어.
라센간.
오.
화이팅!
라선간. 이거 보고 배웠음.
뒤에 솜브라. 아, 에임이 쓰레기였다 방금.
라자.
나이스.
오케이. 좀 더, 한 번 뛴다. 하나, 둘, go.
저
자리야, 자리야.
여기 힐 안 돼요.
오른쪽에 겐지 부조화. 뒤에 겐지 부조화. 혼도르니 거기 겐지 부조화.
라인 봐봐, 라인 봐봐, 라인 봐봐.
라인, 라인, 라인.
코드 힐 안 돼, 거기.
저기 솜브라 부조화.
자리야.
저기 야, 저 뭐냐, 저거 겐지까지 부조화. 부조화 빠짐.
나이스. 솜브라 뒤로 들어간 것 같은데?
솜브라 오른쪽에.
1벤.
아따, 힐 밴 아프다.
힐 한 번만. 힐 한 번만. 이거 한번 뛰어볼래요?
얘 아나 물었어.
내가 갈라줄게.
아나 물었어.
우리 윈스턴 안 보여요 지금.
아나 개피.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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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정면에, 정면 라인, 정면 라인, 정면 라인 방벽 깨졌어요.
라인 방벽 깨져?
아나 짤.
라인 뒤에, 라인 뒤에, 라인 뒤에, 라인 뒤에, 윈스턴님 라인.
자리야, 자리야 개피.
라인 봐봐요.
조심.
아, 밥 안 쓸 거야, 에이.
1층으로 솜브라. 아, 그쪽에, 애쉬 쪽. 왼쪽으로 도는 것 같은데?
엔지야.
이거 초월 바로 쓸게요. 나오면.
오케이. 못 들어옴.
밀었네. 우리 하나한테 힐 받으세요.
얘네 뽕겐지 올 거예요.
아이, 잘못 던졌잖아, 폭탄.
겐지 필.
엔지 짤, 짤, 짤. 라인, 라인, 라인.
좀만 뒤로, 좀만 뒤로, 좀만 뒤로. 힐러 안 보여.
자리야 필. 라인 필.
아, 안 보여.
솜브라 잡아볼래? 안 되나?
잠깐만요, 저기 디바님 안 보여?
겐지 개피.
나이스.
솜브라 필. 솜브라 컷.
아, 방벽 받았다.
정면 라인, 정면 라인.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해 지금.
나이스!
자리야, 자리야.
초월인, 초월인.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
비트 받았다.
솜브라 뒤에, 솜브라 화물 뒤에. 나이스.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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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다음.
이거 라인, 라인.
라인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와, 엘리베이터가 막아줬어.
와, 뭐야 이거. 왼쪽에 리퍼.
리퍼 리퍼 리퍼부터 리퍼부터.
리퍼. 우리 아나, 아나, 우리 아나, 우리 아나 죽는다. 우리 아나 죽는다. 우리 아나 살려줘요.
빨,
레킹볼 레킹볼.
레킹 부조화.
빨.
레킹볼.
레킹 부조화. 루슈. 리퍼 부조화.
리퍼.
라인 부조화.
아, 진짜 조그만.
카카. 핵 프리 딜이었다. 너무 편해 불었다.
그러게.
저 화물만 3분 비벼한데요? <laughs> 화물에만 비벼 있었어.
<laughs> 모두가 화물에 있었기 때문에 혼자서 개꿀 빨았다. 누가 돌 소리를 내면서.
어, 어쩌라고.
정월인가?
꺼내네.
원래 자기 닮은 거 한다고 딱 돈 비슷하네. 빡빡머리.
와, 디바 왼쪽 다리 닮았네.
왼쪽 다리는 어떻게 생긴 거임?
<laughs>
존나 왼쪽 다리 어떻게 생긴 거지?
왼쪽 다리 한번 보시죠. 예, 튼실하네요.
너무 부실해 생겼는데 다리? <laughs>
아, 이거 끝나고 나 바로 가야겠다. 지금 감기 기운 제대로 온 거 같아.
이 막판이에요?
뭐가 왔다고?
없어, 사다 줘.
유자차가 아니라 생강차가 최고임. 감기에는 생강차.
없어, 사다 줘. 없다고!
생강차가 근데 지표가 개쩔음.
없어! 없는 거 말하지 마. 우리 집에 없어, 그런 거.
<laughs>
그냥 물 마셔 그럼.
물,
기도했으니까 이 게임을 이겼다.
물 많이 마셔요?
<laughs> 야타 앞에서 인사하던 게 기도했구나.
위더카? 인선 뛰겠다. 안 뛰네? 2층 뛰는 거 조심.
어? 아, 위도우한테 맞았네.
아이고.
뛰겠다, 이쪽으로 이제. 뭐야, 이거.
아나 물고 있어?
우리 하나가 물려요. 윈스턴 필.
야.
뒤에 윈스턴 필.
어.
잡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힐 없어, 힐 없어. 님들 힐 없어. 님들 힐이 없다고.
송하나!
님들 힐이 없어요, 지금.
에임 실한가? 이건 나 에임
아니, 님들 힐이 없어요, 지금. 좀만 뒤로.
괜찮. 아니 저거 송하나 못 잡은 거 에임 실한가? 네 발을 쏜 거 같은데? 겐지 2층 방 들어감.
어, 확인했어. 이거 아나한테 한번 팀.
트레 왼쪽 돌고 이거 뒤로 빼봐요. 야타도 다 뒤로 빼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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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러 다 빼요.
안 갈게.
아나 내려요. 아나 내려요.
안 돼, 우리 하나 살릴 거야.
근데 뒤에 다 묶어놨어.
우리 하나 살릴 거야.
이게 디바 잡아요. 뒤에 디바. 디바.
이거 초월 빠져있으니까 조심해야 돼요.
<clears throat>
뽕겐지 오면 나 못 막아줘요.
얘 트레 있는데? 왼쪽에 숨어있는데? 얘? 안되나? 트레 도는 거 봐요.
이거 윈스한테 뽕줘.
윈디겐트.
왼쪽으로 틀에 돌라고 한다.
얘 뛸 때 말해요.
그래, 조금요.
트레 왼쪽 돌아, 나이스.
빠진다.
아, 먹혔다. 에라이.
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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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아.
윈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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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서.
윈스턴 필, 윈스턴 필. 나이스.
아나.
밥은 오늘도 외롭다.
외롭다.
와, 루시우 안 맞네.
한조님 좀만 뒤로요.
컷.
나이스.
겐지 필.
디바 필.
겐지 필, 진짜 필. 어!
왼쪽 트레.
왜 안 와?
오고 있어요, 지금.
아니, 한 명씩 계속 꼬이니까.
이거 겐지, 겐지. 윈스턴, 윈스턴.
와, 뭐 이렇게 세?
와, 나 죽어!
아나 물고 있어.
저기, 우리 다 갈려 있어요, 지금.
아나 짤.
미터
없어.
힐러 없음요. 좀만 빠져주세요. 뒤에서 막아도 돼요. 뒤에서 막아도 돼요. Regroup 해도 돼. Regroup 해도 돼.
와, 뭐 이렇게 세지?
잠깐만, 잠깐만. 아나님 뒤로 빼자.
안 되나?
리스폰 맞춰서 가는 게 낫지 않을까?
한번 비빌 수는 안, 그냥 맞는 게 맞겠다.
아, 그냥 줘요. 그냥 줘요. 이거 안 돼. 안 돼.
윈스턴 왼쪽, 다 트레, 다 왼쪽.
트레 뒤돌았음.
정면 쪽.
트레 뒤돌았어요. 왼쪽에 돌았어요. 왼쪽. 여기, 위치.
Heal pack, heal pack, heal pack 방.
지금 아직 받아칠게.
1팩방.
윈스턴 뛰었다. 윈스턴 부조화.
언니 힐 안 돼.
디바 개피, 디바 개피.
트레 정면.
나와야 돼.
겐지 부조화.
이거 홀딩 안 돼요? 우리 홀딩을 너무 안 하는데?
오른쪽에 디바 들어갔어요. Heal pack 방.
디바랑
아, 무빙 짜증난다.
인선 3층 뛰었고.
윈스턴 뛰었고 3층.
우리 디바 혼자야. 디바 혼자야.
뒤에 힐러 물게.
우리 맥크리 죽어.
아나 물게.
겐지 여기 겐지 좀 잡아줘요. 겐지 부조화.
필. 겐지 필!
아, 매트릭스 다 먹어줬네.
비트.
빠져봐, 빠져봐.
겐지 빠지고.
빠졌다가 들어가.
이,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 짤.
우리 아나 살려야 돼.
루시우 물게.
우리 아나 살려야 돼. 트레 오른쪽 뒤에, 트레 뒤에.
이게
그래, 빠졌어.
트레 부조화해, 지금. 윈스턴 오른쪽, 뒤돌아요, 윈스턴. 윈스턴 오른쪽.
아, 필인데 겐지.
윈스턴 정면. 윈스턴 뛰었다.
이거 던져, 자폭 던져, 자폭 던져봐.
뒤에 겐지. 윈스턴. 아, 힐 좀! 아,
거기는 안 돼,
윈서 필.
미치겠네.
힐이. 야, 힐 밴.
나잉.
우리 로드 나간다.
아, 트래필, 트래필.
겐지 있죠.
뛰어.
아, 이거 안 되겠는데?
아니, 계속 윈디 잘 커버 쳐놓고 그 다음 마무리가 너무 안 되는데?
그러게.
저쪽 윈스턴 계속 뇌절해서 잘못 뛰는데 5대3 싸움에도 안 이기네.
홀딩.
겐지 컷.
나이스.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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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앞으로 살짝 앞으로.
우리 heal ban, heal ban, heal ban, heal ban. 컨트롤님 힐 밴. 라인 나옴.
뒤로 빼도 돼요. 천천히 해도 돼.
안 돼! 헬메! 아!
너무 나갔다.
혈액이니까요.
뒤로 좀만, 뒤로 좀만 뺄게요.
걔 보길래 섬난 갈게 했는데 라인이 있었어.
겐지 부조화.
야, 죽겠다.
아, 나 죽었다.
강이 빠져, 빠져.
안 빠져도 돼요.
나이스.
이거 홀딩해도 돼.
어.
홀딩해.
아니, 아니, 뒤로 살짝 빼란 거였어.
루시오 필, 나이스. 오른쪽에 뭐 있는데?
오른쪽에 디바랑.
아,
겐지 필.
아, 망치!
겐지 필.
계속 해봐요, 계속.
겐지 필. 루시오 필. 루시오 좋아. 나이스.
와, 나이스 로드호그.
와, 몸빵 오졌다.
아, 몸빵.
나이다.
와.
와.
왜?
어, 이걸 살려? 와.
이거 살려서 그런데, 구원자. 여기 타콘 형이 여기서 3명 잡아가지고.
와우.
예.
예.
아, 나 파츠 오랜만에 본다.
누군간 본보기가 돼야지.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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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나요?
어, 어.
어허. 아.
아가. <laughs> 끝인가 본데.